자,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멜라, 아니, 멜라 아니라, 아! <laughs> 후파림TV의 후파림입니다! 자, 오늘은 9월 16일 첫 영상을 찍는 날입니다. 자, 해볼게요! 자, 많이 봐왔던 유튜버죠? 이 유튜브는, 이 맵은 유튜브에서 많이 봐왔던 맵인데, 다들 아실 거예요. 초급 점프 맵인데, 자, 오늘은 그래서 간단하게 점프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 영상은 제가 17일에 올릴 예정입니다. 왜냐면 제가 15일에 무슨 일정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. 원래 지금 16일 날 찍으려고, 아니, 편집하려고 했거든요. 근데 15일 날 일정이 있어가지고 제가 잠깐 그래서 16일에 찍으려고요. 그래서 17일에 나갈 예정입니다. 편집하고. 자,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. 고고! 아, 나 오늘 왜 자꾸 버벅거리지? 근데 이거, 아, 잠깐만. 아, 죄송합니다. 삐! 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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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 아, 자꾸 왜 하이거리는 거야? 삐! 아! 삐! 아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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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쉽네요. 쉬워요. 아주 쉬워요. 아, 나 연속으로 가기 실패했네. 어우, 어우, 삐! 키보드로 하는데, 아, 키보드가 사라져서. 아, 아니다. 님들 기다려보셈. 키보드를 찾았음. 님들 기다려보셈. 개꿀. 키보드다! 키보드다, 개꿀. 키보드 개꿀. 개꿀 키보드. 키보드 개꿀. 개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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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꿀. 아, 근데 마우스는 이거 손으로 조작해야 돼.
개꿀. 예! 두둔. 예! 이렇게 갈까? 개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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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꿀. 님, 이거 3인칭 후방 연습이었음. 아, 이거 3인칭 후방 점프맵이었음. 아, 1인칭이었음. 아! 개꿀. <laughs> 아, 해제 개꿀. 아, 투명 개꿀. 자, 1인칭. 점프, 점프, 점프. 지금 몇 분이야? 5분이야. 아주 쉽게. Wow, good, finish. Thank you for playing. Play 감사해요. 재밌게. 자, 재미있게 하셨다면 베스 다이어리 제 유튜브 이름이에요. 구독과 좋아요 꾹 별점 선플 부탁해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마무리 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 유튜브 각 잡아야죠. 댓글 달아주세요. 그러면 안녕! 투명 개꿀.